10,000달러 수준으로 취득이 가능한 거죠. 바뀌지 않는 세금 제도 때문에 많은 부자들은 한국을 떠나고 싶어하고 세대별, 성별 간 갈등이 심해지면서 하루가 멀다고 싸우고 있는 거죠. 경제 침체, 사회적 불만도 높아지고 있어서 불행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자, 서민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이민을 가고 싶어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국가가 바로 필리핀입니다. 저비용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과 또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영어라든지 따뜻한 열대성 기후를 가지고 있는 게 필리핀인데요. 과연 필리핀에 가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필리핀 이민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필리핀 이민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뭘까요? 저렴한 물가이죠. 로컬 식당 한 끼는 2,000원에서 3,000원이면 해결이 가능하고요. 신선한 채소, 과일 등을 한국의 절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프니, 버스, tricycle 같은 대중교통 요금은 평균 300원에서 500원 수준이고요. 택시 기본 요금도 1,000원 이하의 경우가 많습니다. 도우미 고용도요, 한 달에 약 20만 원에서 30만 원이면 충분하고요. 마닐라 외곽만 나가도 월세는 약 한 20에서 40만 원대의 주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도, 전기, 가스, 통신요금도 한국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요. 그래서 월에 70만 원에서 100만 원대로도 생활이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또 그리고 생각나는 게 바로 기후죠. 필리핀은 연중 내내 열대기후에 속해 있어서 1년 내내 평균 기온이 약 26도에서 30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2월, 1월, 2월에는 반팔도 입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고 고산지대, 예를 들어서 바기오라든지 따가이따이는 선선한 기온을 유지되기 때문에 거주지만 잘 선택한다면 신선한 기온을 느끼며 살 수 있는 거죠. 특히 노년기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기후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관절염, 류머티즘, 또 천식 같은 만성질환 환자들에게 따뜻한 기후는 큰 도움이 되고요. 해변을 산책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카페 테라스에서 책 한 권을 읽는 일상을 만끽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민을 가실 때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언어인데요. 필리핀은 영어가 공식 공용어입니다. 초등학교부터 모든 정규 교육과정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실생활 언어로 사용하는 사회라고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헌법, 행정, 교육, 방송, 병원 문서까지 대부분의 국가 시스템이 영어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필리핀은 정말 가깝습니다. 한국에서 비행기로 약 한 4시간 거리인데요. 현재 기준으로도 다양한 항공사에서 매일 수십 편의 직항 노선이 운영되고 있는데 예약만 하면 바로 다음 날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가족이 아프거나 급한 일이 생겨도 당일 혹은 다음 날 바로 귀국이 가능하고요. 반대로 자녀나 손주가 필리핀으로 놀러 오기도 쉬운 나라인 거죠. 마지막으로 필리핀은 은퇴 비자 제도가 잘 갖춰진 나라이기 때문에 이민 가기 정말 편안한 국가입니다. 만 50세 이상이면 매달 소득 증빙 없이 2만 달러 필리핀 현지 은행에 예치하면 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 국민연금 등 매달 일정 수입이 있다면 예치금은 더 낮아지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1만 달러 수준으로 취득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 비자의 진짜 장점은 한번 발급받으면 평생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이죠. 그런데 제가 요즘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비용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이유로 이민을 결정한다면 정말 크게 후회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민은 단점을 알고도 살아갈 수 있는지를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필리핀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필리핀은 물가가 저렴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건 현지인 기준이라는 거죠. 에어컨 없이 지내고 쌀과 생선 위주로 먹으면서 싸구려 원룸에서의 일상, 그게 저렴한 생활의 시작점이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민을 갈 때 한국에서 살았던 생활보다 더 나은 삶을 생각합니다. 고급 콘도, 에어컨 24시간, 한식 위주의 맛있는 식당, 인터넷, 한인마트, 커뮤니티 생활까지 이렇게 다 누리면서 살면 오히려 한국보다 돈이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은퇴 이민을 갈 때 많은 분들이 기후를 따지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따뜻하다고 우리가 안 아픈 건 아니잖아요. 사람 몸이라는 게 결국 아플 수밖에 없는데 필리핀은 의료 시스템이 전반적으로 열악한 편입니다. 일반 병원의 시설과 또 위생 상태는 한국과 비교조차 어렵고요. 진료 대기 시간이라든지 또 의료진의 전문성, 약품 수급까지 모두 불안정합니다. 물론 마닐라나 세부 같은 대도시에는 외국인을 위한 고급 병원이 일부 있긴 합니다만 정말 비싸겠죠. 결국 아프면 한국으로 돌아와서 치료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응급 상황일 때는 진짜 답이 없어요. 심장마비라든지 뇌졸중, 골든타임이 중요한 순간 근처에 믿을 만한 병원이 없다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범죄율인데요. 외국인이 표적이 되는 범죄가 꽤 많습니다. 외국인은 돈이 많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물건값을 두 배로 부른다든지 부동산 계약 사기를 당하는 일도 흔하게 있는 거죠. 또 필리핀은 총기 소지가 합법인 나라입니다. 불법 총기 유통이 많고요. 실제 사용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문제가 생겼을 때도 상대가 총기를 갖고 있다는 전제에서 움직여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경찰이 외국인의 민원에 소극적인 경우가 꽤 많고요. 재판이 공정하지 않은 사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교민들 사이에서는 필리핀에서 법은 돈 있는 사람 편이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결국 문제가 생기면 신속하고 공정한 대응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필리핀은 기후라든지 물가라든지 참 좋은 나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단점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너무 커서 추천드리기가 사실 힘든 국가입니다. 아무리 한국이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해도 웬만한 국가보다 한국은 참 살기가 좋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거기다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생활 패턴이라든지 문화가 우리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차라리 한국에서 사는 게 더 행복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이민을 가고 싶은데 좋은 국가로 가는 거라면 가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물가는 저렴한데 날씨도 좋고 한국보다 더 안전한 국가, 유럽에서 상위권 의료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고요. 영어로 소통도 가능합니다. 상속세, 증여세율도 0%인데 영주권도 1년 안에 나와서 급하게 세금 절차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그 나라가 어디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클릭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